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. 자, 서암기계공업 볼게요. 서암기계공업. 자, 보시면, 자, 한눈에 제 눈에 딱 들어오면 이게 뭐예요? 이렇게. 예, 이렇게 딱 찍고 왔구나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틀어놨구나. 한눈에 딱 보면, 아, 이 구도로 가는구나 라고 한눈에 딱 잡혀요. 쭉 올랐다가 여기까지 온 이유가 이거죠. 예, 거기다가 이 매물대를 지지 삼아서 갔죠. 예, 너무 이쁜 모양이죠. 우상향으로 잘 가고 있고, 지금 여기서 거래가 터져서 이게 매물이 될지 올라갈지 기로에 놓여 있다. 그죠? 딱 중간쯤 되네요. 그죠? 폭에서 보면. 자, 월봉 볼게요. 자, 월봉을 보게 되면, 구도는 참 이쁘게 잘 잡아놨죠? 예, 잘 잡아놨죠. 그죠? 딱 틀에 맞게. 보다시피 매물을 살짝 넘어가는 추세에 놓여있다. 그죠? 모양이 좋아지고 있어요. 그죠? 이렇게도 좋고, 이렇게 봤을 때도 여기를 올렸다가, 예, 이 매물을 잡아서 올리고 있다. 더군다나 거래도 좀 동반이 되고 나빠 보이지 않는다. 전체적으로 가는 길에서는, 그죠? 주봉 한번 볼게요. 주봉에서 봤더니 역시 이뻐요. 그림이. 그죠? 예, 구도를 잘 잡고 가고 있어요. 그죠? 무난하게 우상향으로. 그죠? 이렇게. 이 지지저항도 이번에 뚫어놓고, 그죠? 잘 지지를 했어요. 그죠? 예, 여기서 깼을 때 저항 한번 받았었잖아요. 그래서 밑으로 한번 갔다가 튕겼다가 지지해서 또 지지했죠. 그러니까 너무 이쁘게 이 매물을 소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갈 확률은 굉장히 높아진 모양입니다. 저도 이 모양 좋아해요. 개인적으로. 저는 규칙, 제가 들어가는 그 규칙은 다 요런 데를 좋아하는 거예요. 포인트 있는 거. 이유가 있어야 된다. 자, 1번 볼게요. 자, 시가총액 한번 볼까요? 850억이에요. 그죠? 이 정도 되면 개인도 달라붙을 만큼 가벼워 보인다. 세력화된 개인 얘기하는 거예요. 여기서 말하는 개인은. 자, 얘가 아까 구도상 이 부분, 그죠? 이렇게 잘, 저기 아까 큰 거 얘기하는 거예요. 연봉상이 크죠? 이거. 예, 2016년부터. 구도상, 잘 잡아놨죠? 그리고 났더니 이제는 이거를 지켰어요. 안 깨고 쭉 잘 가요. 그리고 매물도 지금 넘어가고 있고요. 자, 튕겨서 지지하고 또 튕겨서 지지하고 괜찮죠, 모양이. 그죠? 그래서 이 매물을 아주 잘 소화하고 있어요. 그죠? 다만 이제 여기 헤드앤숄더를 넘어갈지 말지를 고민 중이에요. 그러니까 괜찮은 모양이죠. 예, 그러면서 예, 주도권을 잡고 온 이 개인, 그죠? 저점에서 이렇게 올라온 모양이 나빠 보이진 않아요. 그죠? 역시나 이제 이거 만만하니까 개인이 주도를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요. 최근에 어제부터 올랐던 그 한번 시도를 해주려고 하는 게 외국인의 모양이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좀 이시를 하고 있죠. 한번 쳐주니까. 그 입장에서 뭐 기관은 그냥 그렇고요. 그지그지 하죠. 그죠?
그러면 이거는 뭐예요? 올라갈 확률이 대단히 높아 보이지 않나요? 우상향으로? 여러분. 그죠? 그럼 이렇게 됐기 때문에 얘는 딱 지어볼게요. 구도가 잡혀야 됐다. 가다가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됐죠? 그럼 어떻게 돼, 얘는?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안 되죠. 최소한, 그죠? 딱 잡혔죠? 6,000, 여기, 예, 여기. 6,700원에서 6,400원 사이의 지지대를 깨져서 놓는다. 그럼 어쩔 수 없는 거고, 이런 모양을 갖춰나갈 때 얘는 이런 시도가 있지 않겠네, 이렇게. 예. 그쵸? 저게 어떤 모양이냐면요. 또 한번 얘기하지만 뒤집어 볼까요, 여러분? 거꾸로 보면, 예, 하락 추세 모습이죠. 예, 딱 그 모양이에요. 뒤집어져 가지고. 그러니까 이거는 거꾸로 얘기하면 상승 모양에 가까워지는 모습이죠. 이렇게. 그죠? 서암기계는 나빠 보이진 않는다. 그래서 기준을 잡을 때 뭐 그런 기준, 지금 제가 얘기하는 부분을 한번 참고해서 보시고요. 신규 진입을 노린다 그러면 저는 이 종목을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. 이 종목. 괜찮아요, 그림이. 그죠? 자, 이 그림을 노릴 것 같아요. 자, 1차적으로 이때 한번 넘어갔어요. 그죠? 2차적으로 이 그림 한번 넘어갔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이렇게 넘어갔죠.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라고 그랬죠. 그죠? 예. 예, 이 모양 좋아하잖아요. 더군다나 거래가 있고. 그러니까 얘는 이런 시도는 계속 있을 것이고, 최소한 9,000원대에 대한 시도는, 예, 있지 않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서암기계공업은, 예, 지금 어제 20% 올라왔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얘가 여기를 이 트렌드를 딱 안 깨고 지키면서 고점이 낮아졌던 그 부분을 딱 칠 때가 아주 예술이죠. 예. 제가 참 좋아합니다. 이거. 참 좋아합니다. 예. 정문일침 전문가가 이 종목을, 이런 종목을 참 좋아해요. 서암기계공업 괜찮을 것 같아요. 기준은 딱 잡혔어요. 그죠? 딱 잡혀있죠? 예. 그래서 제가 표시한다면 맨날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. 이렇게. 그죠? 예. 근데 위치가 약간 중간에 그렇죠? 그러니까 분할과 아니면 기다려서 한다든지 그런 작전을 써야 될 거고, 벗어나면 가차없는 손절이 되겠죠. 자, 서암기계공업이었습니다.